반갑습니다. 붓다의 복과 지혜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보살은 중생을 여실하게 제도한다는 주제로 부처님의 자비로운 뜻과 보살의 깊은 행에 대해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보살은 중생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교묘한 지혜로 모든 이들을 이끌어 주십니다. 이 진리를 따라 우리도 평등하고 자비로운 마음으로 살아가야 할 때입니다. 위대한 스승 혜거 큰 스님의 가르침과 원효대사의 깊은 사유를 통해 진정한 깨달음의 길을 함께 걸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보살은 중생을 여실하게 제도한다. 그 여정을 함께 해볼까요? 옛날 인도 어느 가난한 마을에 병들고 굶주린 한 사내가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그가 전생의 죄업이 많아 그리 된 것이라며 가까이 가지 않으려 했고, 사내도 스스로를 원망하며 세상과 멀어져 갔습니다. 어느 날 마을에 낯선 스님 한 분이 들어오셨습니다. 스님은 그의 고름진 몸냄새에도 미소를 잃지 않고 다가가 말했습니다. 그대가 병든 것은 몸이요. 그대의 마음은 아직 밝은 등불을 간직하고 있소이다. 스님은 사내를 씻기고 밥을 나누어 주며 날마다 부처님의 게송을 들려주었습니다. 시간이 지나자 사내는 병이 조금씩 나았고 마음에도 맑은 빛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놀라워하며 물었습니다. 그 사람은 죄업이 많고 더러우며 어찌해도 구제되지 못할 자가 아닙니까? 스님은 미소 지으며 말했습니다. 중생을 여실하게 제도한다는 말은 그 사람이 지금 어떤 모습이든 그의 본성은 본래 맑고 자비로우며 깨달을 수 있음을 믿는다는 뜻입니다. 나는 그가 아닌 그의 불성을 본 것입니다. 이후 사내는 자신처럼 소외된 이들을 돌보는 수행자가 되었고, 마을 사람들도 차츰 변화되어 서로를 평등한 눈으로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여실히 본다. 자비와 방편 모든 중생은 불성을 지녔다. 작은 사과 하나의 평등한 진리. 옛날 어느 산속의 작은 선원에 세 명의 수행자가 있었습니다. 모두가 젊고 배움에 열정적이었지만 마음속에는 저마다의 번뇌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큰 스님이 세 사람에게 똑같은 크기의 사과 하나씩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사과를 잘 보고 이틀 안에 마음이 가장 평온했던 날에 먹어보도록 하여라. 그리고 다시 나에게 오너라. 이틀 후 세 명의 수행자는 서로 다른 표정을 지으며 돌아왔습니다. 첫째는 말했습니다. 스님, 저는 사과를 들고 있다가 동료의 사과가 더 붉고 맛있어 보여 결국 그와 바꾸었습니다. 하지만 바꾸고 나니 오히려 제 것이 더 좋았던 것 같아 마음이 더 어지러웠습니다. 둘째는 말했습니다. 저는 사과를 먹지 않았습니다. 남들과 나누는 것이 더 옳을 것 같아서요. 그런데 그 결정을 하고도 마음 한켠에 나는 옳다는 교만이 생겼습니다. 셋째는 고개를 숙이며 말했습니다. 스님, 저는 사과를 그저 내 몫으로 알고 감사히 먹었습니다. 그 순간 제 마음은 조용했고 모든 것이 제자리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러자 큰 스님이 미소 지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이 사과는 그저 사과가 아니었다. 그것은 공양이요, 평등이요, 마음의 거울이었다. 진정한 보살은 더 많고 더 적음을 따지지 않고 모든 인연을 있는 그대로 여실히 받아들인다. 그것이 여실제도요, 부처님의 참된 뜻이다. 이후 그 셋은 대승기신론을 공부하게 되었고 그 안에 담긴 중생은 본래 청정하다는 가르침에 눈물 흘리며 참회하였습니다. 그들은 알게 되었습니다. 무엇을 많이 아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앎을 얼마나 평등한 마음으로 실천하는가가 보살의 길임을. 과일을 바꾼 마음은 인간의 미망과 비교심을 나타내며 진리는 평등에 있음을 보여줍니다. 절집의 평등 공양은 누구에게나 같은 가치를 부여하는 보살의 자비에서 비롯됩니다. 원효대사의 불태워진 저술은 형식보다 본질이 중요하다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대승기신론과 해동소는 결국 마음의 본성과 그 청정함을 보는 눈을 길러주는 공부임을 보여줍니다. 작은 사과 하나에도 차별이 없을 때 마음은 비로소 평등을 배운다.
보살의 공양은 크고 작음을 따지지 않는다. 남의 것이 더 커 보이는 마음은 진리를 외면하는 망상에서 비롯된다. 여실히 보려면 먼저 내 안의 분별심을 내려놓아야 한다. 공양은 나누는 밥이 아니라 나누는 마음이다. 절집의 평등 공양은 자비와 존중의 실천이다. 불태워진 원유의 글보다 남은 한 구절의 깨달음이 더욱 귀하다. 형식보다 본질, 지식보다 실천이 불법의 근본이다. 보살은 중생의 허물보다 본래의 불성을 먼저 본다. 여실제도란 존재의 참된 모습을 보는 눈이다. 중생의 눈물 속에서 진리를 보지 못하면 글 속의 진리는 공허하다. 대승기신론은 책이 아니라 살아있는 가르침이다. 진리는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내 손에 든 사과 하나에도 깃들어 있다. 있는 그대로 보는 자가 보살이다. 보살의 지혜는 많이 아는 것이 아니라 깊이 이해하고 평등하게 나누는 것이다. 아는 자는 말하고 깨달은 자는 침묵으로 나눈다. 부처는 법 위에 앉지 않고 중생 곁에 선다. 여실하게 제도하는 이는 늘 가장 낮은 자리에서 손을 내민다. 평등한 한 공양에서 보살의 도가 시작된다. 차별 없는 식사는 차별 없는 세상을 여는 첫걸음이다. 참는 마음이 세상을 구한다. 옛날 인도 어느 작은 성 안에 수마라는 청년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는 어릴 적 부모를 잃고 혼자 자라나 세상에 대한 원망이 가득했습니다. 남이 조금만 말을 거슬러도 화를 내고 때로는 손까지 올릴 정도였습니다. 어느 날 성에 부처님께서 오셨다는 소문이 퍼졌습니다. 수마는 호기심에 사찰을 찾아갔고 그 자리에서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세상은 거짓되고 사람들은 이기적입니다. 그런 세상에서 어떻게 분노 없이 살 수 있습니까? 부처님은 조용히 수마를 바라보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보살은 성내지 않고 욕설에도 대답하지 않으며 때리는 이를 원망하지 않고 헐뜯는 자의 악을 마음에 담지 않느니라. 인욕행은 보살행의 뿌리와 같아 이 뿌리를 깊이 내릴 때 부처의 꽃이 피느니라. 그날 이후 수마는 인욕을 배우고자 부처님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시험은 뜻밖의 순간에 찾아왔습니다. 그가 수행하던 동굴 근처 마을에서 한 거지가 그의 얇은 이불을 훔쳐 도망쳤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그를 붙잡아 관청에 넘기려 하자 수마는 말렸습니다. 그가 얼마나 추웠으면 도망쳤겠습니까? 저는 그를 원망하지 않습니다. 제가 잠시 자리를 비웠을 뿐, 만약 제가 깨어 있었다면 기꺼이 이불을 내어주었을 것입니다. 이 말을 들은 마을 사람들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누가 봐도 손해를 입은 자가 어찌 분노는커녕 자비로 그를 감쌀 수 있는가? 그 후로 사람들은 수마를 현대의 보살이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수마는 늘 말했습니다. 나는 성문이 아닙니다. 나 하나만 건너는 작은 뗏목이 되려 하지 않습니다. 나는 큰 배가 되어 모두를 함께 태우고 저 언덕으로 건너가고자 합니다. 보살 생지경의 핵심 보살은 인욕을 근본으로 삼아 험한 말행동을 참으며 중생을 여실하게 제도함. 지경 거사의 자비 이웃집게를 용서하고 거지에게 이불을 베푼 사례는 보살의 자비행의 실천. 보살과 성문의 차이. 성문은 자기 해탈을 목표로 삼지만 보살은 모두의 해탈을 위해 괴로움조차 품는다. 부처님의 인욕행 4가지 실천. 욕을 들어도 대답하지 않기. 맞아도 원망하지 않기. 성냄에도 사랑으로 응대하기. 업신여김에도 악을 마음에 담지 않기. 진정한 인욕은 억지로 참는 것이 아니라 중생을 자비로 감싸는 힘에서 비롯됩니다. 오늘 우리는 보살의 마음을 얼마나 실천하고 있습니까? 참는 것은 억누름이 아니라 자비로 중생을 품는 지혜이다. 인욕은 마음의 평화를 지키는 보살의 방패이다. 욕설 속에서도 침묵할 수 있는 자, 그가 진정 부처의 길을 걷고 있다. 보살은 말로 이기지 않고 마음으로 이긴다. 보살은 자신을 건너는 다리를 만들지 않고 모두를 건너게 할 배를 만든다. 성문은 해탈을 구하고 보살은 함께하는 해탈을 구한다. 한 이불을 잃고도 원망하지 않는 자, 그 마음은 이미 부처의 품 안에 있다.
자비는 계산하지 않는다. 있는 그대로 주는 것이 보시이다. 욕을 먹고도 대답하지 않고 맞고도 원망하지 않으며 성냄을 사랑으로 감싸는 마음이 곧 보살의 인욕이다. 보살 생지경의 네 가지 인욕은 수행의 핵심이다. 참된 자비는 무조건적인 용서가 아니라 상대의 고통을 이해하려는 마음이다. 지경 거사의 삶은 자비의 살아있는 실천이다. 화가 일어난 그 순간 침묵하는 자가 지혜로운 자여 그 침묵을 사랑으로 바꾸는 자가 보살이다. 인욕은 무기가 아니라 향기이다. 중생은 나를 해치려 하지 않는다. 다만 괴로움 속에 눈이 가려져 있을 뿐이다. 보살은 허물을 보지 않고 고통을 본다. 마음에 한 점 원망이 없다면 그 마음은 이미 해탈을 품고 있다. 인욕은 열반의 문을 여는 열쇠이다. 중생을 향한 자비는 끝이 없고 인욕은 그 자비를 지키는 호흡이다. 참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기 위해 머무는 것이다. 바람과 달, 그리고 그대의 마음. 해인사의 오래된 느티나무 아래 매일 같이 좌선을 하던 노스님이 계셨습니다. 그 스님은 말수가 적었고 걸음은 나무와 함께 움직이는 듯 부드러웠으며 늘 하늘을 올려다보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마지막 큰 스님이라 불렀습니다. 그러던 어느 가을, 스님은 조용히 병상에 누우셨고 어느 날 새벽 제자들을 불러 마지막 말을 남기셨습니다. 수수산산 시아문, 벽공소파 삼일롱, 동룡운기 서풍취, 만목청산 풍월정. 그 말뜻을 다 알 수는 없었지만 제자들은 그 열반송을 들으며 눈물을 삼켰습니다. 물은 물이요, 산은 산이로다. 이 진리를 누구에게 물어야 할꼬? 푸른 하늘 웃음소리에 사흘을 귀먹은 듯 살았네. 동쪽 능선에 피어난 구름, 서쪽 바람에 흩어지고 온 산의 나뭇잎은 바람과 달을 따라 춤추는구나. 그 열반송은 아무것도 집착하지 않고 자연과 하나된 성자의 여여한 마음을 그대로 보여주었습니다. 며칠 후 혜거 큰 스님의 다비식이 조용히 치러졌고 그날 밤 제자 중 한 명인 청우는 스님의 마지막 말씀을 가슴에 새기며 산 아래로 내려갔습니다. 그는 스님의 마지막 뜻을 세상 속에서 실천하기로 다짐하고 도시의 작은 쉼터에서 노숙인들을 위한 밥상 공양소를 열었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스님께선 산을 떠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 마음속 맑은 바람과 고요한 달빛으로 여전히 함께 하십니다. 청운은 바쁘고 냉정한 도시 한가운데서도 보살의 삶을 조용히 살아갔습니다. 누구에게도 이름을 드러내지 않고 그저 따뜻한 밥 한 그릇을 건네며 말했습니다. 이 밥은 스님이 보내신 바람입니다. 오늘 하루 당신의 마음에도 달이 머물기를 바랍니다. 이 이야기 속에 담긴 부처님의 참뜻. 혜거 큰 스님의 열반송은 무상과 여여, 그리고 자연과의 하나됨을 상징합니다. 물은 물이요, 산은 산이라는 말은 있는 그대로를 인정하는 깨달음의 경지를 말합니다. 스님의 마지막 가르침은 출세간적인 지혜가 아니라 세상 속 자비행으로 이어져야 한다는 당부였습니다. 보살의 삶을 현대에서 실천하는 길은 곧 소외된 이를 돌보고 작고 평범한 자리에서 부처의 뜻을 나누는 것입니다. 보살은 절 안에 머무르지 않습니다. 바람이 되어, 달빛이 되어 세상 가장 낮은 곳에서 중생의 손을 따뜻하게 감쌉니다. 물은 물이요, 산은 산이라 할 때 마음은 더 이상 구하지 않는다. 깨달음은 분별이 멈춘 자리에서 피어난다. 열반은 떠남이 아니라 자연과 하나 되는 고요한 귀이다. 성자의 마지막 발자취는 들리지 않아도 세상에 남는다. 말하지 않아도 전해지는 법이 있다. 그것이 큰 스님의 미소요 열반계이다. 법문은 반드시 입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다. 구름은 떠나고 바람은 불지만 맑은 달은 언제나 그 자리에 머문다. 자비는 형태를 바꿔도 사라지지 않는다. 보살은 절을 떠나 세상 속에 살며 침묵으로 중생을 위로한다. 진정한 실천은 도심 속 조용한 손길로 나타난다. 평온한 열반은 고요한 이별이 아니라 세상에 남긴 가장 큰 자비이다. 열반은 사라짐이 아니라 완전한 하나됨이다. 산보다 깊은 마음은 물처럼 흐르고 바람처럼 머무르지 않는다. 깨달은 이는 고이지 않고 집착하지 않는다. 보살의 길은 화려한 법상이 아니라 따뜻한 밥 한 그릇에 깃들어 있다.
일상 속 자비야말로 진짜 수행이다. 마지막 말이 풍월청이었듯 부처의 길은 자연처럼 자유롭고 아름답다. 법은 바람을 타고 흐르고 달빛에 젖는다. 죽음은 끝이 아니다. 그것은 세상과 더 깊은 하나로 들어가는 시작이다. 열반은 사라짐이 아닌 완전한 귀의이다. 부처님의 배 한 척. 어느 날 한 청년이 부처님께 물었습니다. 세상은 너무 거칠고 사람들은 나를 자꾸 상처 입힙니다. 저는 더 이상 이 세계를 사랑할 수가 없습니다. 부처님은 조용히 청년을 데리고 연못가로 가셨습니다. 그곳에는 오래된 나무로 만든 작은 배 한 척이 있었습니다. 이 배는 오래전부터 수많은 사람을 태워 강을 건너게 했단다. 물살은 거세고 때론 진흙이 묻어도 이 배는 원망하지 않았고 멈추지도 않았지. 부처님은 청년의 눈을 바라보며 말씀하셨습니다. 보살의 삶이란 바로 이 배와 같다. 크고 작음을 따지지 않고 험한 길도 피하지 않으며 욕설에도 웃고 매질에도 분노하지 않으며 떠남 앞에서도 두려움 없이 바람처럼 가는 것. 청년은 그날 이후 세상 속에서 작은 배 같은 사람이 되기로 다짐했습니다. 공양을 공평히 나누었고 욕을 들어도 미소를 잃지 않았으며 자신의 안락보다 타인의 배고픔을 먼저 생각했습니다. 세월이 흐른 어느 날 그 청년은 조용히 숨을 거두며 마지막으로 속삭였습니다. 물은 물, 산은 산 이 길을 누구에게 물어야 하리. 하지만 나는 알고 있네. 이미 이 배 안에 모두가 함께 있었다는 것을. 이처럼 보살의 삶은 거창한 수행이 아닙니다. 그것은 공평하게 나누는 손, 참아내는 말 없는 자비, 떠남 속에서도 남아있는 바람 같은 향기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순간에도 혜거 큰 스님의 발자취처럼 부처님의 뜻을 따르는 수많은 작고 따뜻한 배들이 세상을 건네주고 있습니다. 물은 물, 산은 산이로되 그 뜻을 묻자 하니 바람뿐이로다. 보살의 마음은 그림자 없고 햇살처럼 따스히 중생을 감싸네. 같은 과일이로되 남의 것이 커 보이듯 사사로움 앞에 마음은 흔들리나 평등한 공양에 화합은 깃들고 자비의 마음이 세상을 밝히네. 원효는 그를 불태우고 진리 하나만을 남겼도다.
대승기신의 짧은 손은 깊고도 맑아 길을 여는 등불이 되었네. 보살의 제도는 섬세하고 여실하니 바닷길 이끄는 사공처럼 작은 떼목으로도 건너주고 넓은 배로도 함께 가는 도다. 욕을 들어도 응답 않으며 매를 맞아도 원망 않네. 사랑으로 미움을 감싸 안고 어둠 속에도 빛을 심는 이여 보살이라. 세간에 머물되 세간에 머물지 않고 병의 근본을 보며 약이 되나니 보는 것만으로 치유되는 소타선타의 지혜를 지니네. 가난한 자에게는 이불을 내주고 개를 물었어도 탓하지 않으며 세상 가장 낮은 곳에서 가장 높은 자비를 베푸는 이여 보살이라. 그러하니 묻노니 어떻게 빨리 부처가 되리이까? 경을 사랑하고 스승을 공경하며 자리에 눕지 않고 마음을 깨우면 그리하여 부처의 길은 가까워지리. 이는 이불 한 채 말 한마디에서도 부처님 뜻이 드러나며 중생 한 명, 마음 하나에서 보살의 행이 피어나는 것이니 이상 붓다의 복과 지혜였습니다. 오늘도 복지구족한 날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붓다의 복과 지혜를 밝히는 큰 자비의 등불이 됩니다.